안녕, 탐미세계입니다. 제가 처음으로 이제 소개할 상품은 바로 요 카트. 이게 진짜 딱 인형 사이즈라서 너무 앙증맞고 디테일이 세밀한 게 막 바퀴도 막 굴러가고 그리고 이게 열리고 닫히고 막 하고 진짜 카트같이 나와가지고 너무 이뻐가지고 샀어요. 아, 잠깐만. 짠! 이 인형은 손이 없어서 좀 그렇지만 얘가 그 뭐더라? 피오니모 그 X, XS? 뭐라 해야 돼 이거? 하여튼 이거 21cm 인형이고요. 딱 요 아이한테 딱 맞는 것 같아. 미미나 주주 같은 애들한테는 좀 클 것 같고 얘네들 딱 섰을 때 길이감도 맞고 앉았을 때도 얘네들이 제일 예뻐. <laughs> 이거는 작은 미니 카트 사이즈고요. 이거보다 더 큰 그 사이즈는 베이비돌? 그 정도 그 사이즈에 맞을 것 같아요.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는데 저는 빨간색이 더 리얼해 보여서 요것만 샀고요. 여기저기 다니시다 보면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원래 다니던 Daiso에는 딱 한 번 보고 그때 한 번 사고 그 뒤로는 못 봤어요. 그래서 조금 희귀할 수 있다 약간 그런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 나무걸이인데 이거를 산 이유가 집에 앵무새 놀이터로 이제 쓰려고 사온 거였어요. 앵무새 놀이터 하기에 일단 너무 작고 일로 와봐. 보세요. 너무 작고 그리고 싫어해 얘가. 안 갈라고. 안 갈라고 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이거를 아! 또 샀어. 아이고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쓸 수 있는 용도로 생각한 게 이런 가위걸이. 이런 가위걸이로 쓰기가 되게 좋아요, 이게. 저 항상 그 재봉틀 옆에 요거를 이렇게 딱 두고 써요. 이제 깨끗하게 하는 버릇을 들이려고 하고 있죠. 아직은 아니고. 알았다! 올라와. 올라와. 세 번째 물건은 바로 약통입니다. 비즈 담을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니면 작은, 특히 인형의 물건은 특성상 너무 작기 때문에 잘 잃어버리거든요. 이런 데다가 이제 인형 안구를 넣을 수도 있고 작은 인형들이면요. 그래서 너무 좋은 게 이게 하나씩 열리잖아요. 그래서 나는 그게 너무 좋은 거야. 비즈 같은 거는 한번 열었다가 막 쏟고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드는 게 이 월화수목금 이게 마음에 안 들어. 이렇게 쓰여 있는 게 잘 눈에 비지도 않고 별로 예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무색으로 한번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데 무색이 나왔습니다. 짠! 이거 지금 제가 원래 이런 북토리 같은 거 보관하기가 힘들잖아요. 이 보관함이 있는 거는 알아요. 아는데 그거 하나 사기에는 너무 비싸. 비싸고 그리고 생각보다 작아요. 아마 한 이 정도 될걸? 이 정도 될 거예요. 그거를 사기가 조금 애매하다 싶어서 요거로, 원래는 요거 말고 뭘 썼냐면 Daiso에서 산 이 얼음 트레이 썼어요. 근데 이게 딱 맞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안 맞아. 보세요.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이게 둥그니까 사실 여기 안에 쑥 들어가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커서 뚜껑이 안 닫혀요. 이게 되게 위험하게 막 대굴대굴거리고 그래가지고 그 대체제를 찾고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딱 이렇게 나와버린 거야. 너무 좋아요. 나중에 또 가서 이거 하나 더 살 거예요. 아니 하나가 아니고 두 개는 더 사야지. 제가 진짜 이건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서 아마 제일 거금일 것 같은데 필통 꽂이입니다. 요거 5,000원짜리였고요. 너무 비싸서 기억도 해, 가격을. <laughs> 구석에 먼지 쌓여가지고 안 팔리는 그런 매대에서 발견을 했어요. 요거를. 진짜 먼지가 쌓여가지고 제일 깨끗한 걸로 들고 온 건데 이게 제가 너무 신기해서 사온 게 뭐냐면 이게 하나씩 열린다는 거. 하나씩 열리는 건 좋은데 <laughs> 한꺼번에 다 열려. 그래서 저 자주 쓰는 이런 가위 있잖아요. 이 작은 가위나 송곳 요런 거는 일단 여기다 이렇게 넣어놓고 쓰고요. 그리고 위에는 노루발, 노루발 진짜 너무 막 여기저기 쓰다 보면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고 어디 있는지 모르고 그러잖아요. 그런 노루발 제일 처음에 이렇게 놔두고 나머지 별로 잘 안 쓰는데 부피가 큰 노루발, 사실 이건 딱 너무 좋다 그런 건 아닌데 그냥 공간적인 활용감에 있어서 저는 그냥 저냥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만약 더 좋은 거 쓰면 전 그걸로 갈아타려고요. 이제 대망의 Daiso에서 인형이 들어왔습니다. 가자마자 옆에서 봤을 때 너무 예쁜 거예요. 이 분홍색 포장지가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. 요렇게 쪼로로로 있고 그 직원분들이 막 매대를 막 채우는데 아, 나 진짜 드디어 Daiso에 인형이 들어왔구나 하면서 막 딱 갔는데 정면 보고 좀 <laughs> I love you I love you princess. 그렇군요. Pretty Princess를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사실 메인이죠. 메인이지. 짜라란!
짠! 얼굴이 순진하게 생겼네요. 그리고 머리가 되게 <laughs> 식모 상태. 근데 진짜 어디 짜부라진 것 같아요. 원래 이렇게 안 생겼던 것 같은데 일단은 포장이 간편해서 좋긴 좋네요. 왜 그래? 가! 밥 먹으러. 가. 포장 푸는 걸 제일 싫어해요. 그래서 나는 새 인형을 잘 안 사. 어머? 빠졌네? 왜 빠졌지? 친절한. <laughs> 신발이 그냥 걸려있어. 자기 신발인데. 이 슬리퍼구나. 이 슬리퍼네요, 뭐. 하여튼, 머리는 생각보다 굉장히 떡져 있다는 느낌이고요. 그리고 식모를 해놓고 안 잘랐나봐. 이거 정리를 검수를 안 해가지고 그 식모했던 그대로 이렇게 안 자르고 자연스럽게. 자연스럽네요. 그리고 요 비늘을 풀면 비늘이 있던 것보단 좀 나은 것 같네요. 얼굴은 진짜 완전 고무. 얼굴은 생각보다 귀여운 것 같아요. 아까 그 비닐에 쌓여가지고 짜부라져 있을 때랑 또 다른 매력인 것 같고. <laughs> 앉기가 안 됩니다. 아니, 조신이 안 줄 수가 없어, 얘. 봐. <laughs> 세상에 이럴 수가. 이런 거 물 들어있을 것 같은데 다행히도 물이 들어있네요. <laughs> 물 들어있어요. 보이려나? 네, 점. 먼지? 먼지 아니네요. 점 물 들었어요. 그리고 얼굴은 자세히 보면 생각보다 얼굴이 큰데 페인팅이 생각보다 잘 되는 것 같아요. 메이크업을 되게 잘한 것 같아. <laughs> 입술이 부처님이네. 옷을 한번 벗겨볼까요? 일단 몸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으니까요. 네, 옷도 되게 Made in China. <laughs> 출신 성분이 확실한 친구예요. 근데 끈적 뭔가 이렇게 기분이 별로 안 좋아. 손에 촉감이요, 머리가요.
오! 바디는 생각보다 바디 물든 봐, 어떡해. 바디는 되게 가볍고, 이거 뭐야, 저문? <laughs> 설마? 굉장히 <laughs> 사실적이고, 손 보세요. 손에 마디가 <laughs> 있고, 손이 늘렸어, 애가. 손바닥에 찍힘이, 당연하겠지만 찍힘도 있고, 손바닥에 이렇게 마디가 있네요. 진짜 생각도 못한 섬세함이다, 이거는. 손톱도 있어요, 손톱. 되게 <laughs> 이런 부분에서 되게 사실적이에요. 발도 볼까요? 발은 누가 물었나 봐. 발이 왜 이래? 그 고무줄 때문에 눌려서 그런가 봐요. 제 생각보다 예쁜 것 같아요, 바디가. 아까 얘가 입고 있던 옷 한번 입혀볼까요? 이 옷은 사실은 얘한테 큰 옷이거든요. 근데 손이 계속 찝찝해, 어떡해? <laughs> 옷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까요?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데 얼굴이 커서 약간 <laughs> 아쉽네요. 오비츠 입혀볼까요? 오비츠가 아니고 피오님을 입혀볼까요? 예쁘다. 잘 어울리네요. 치마가 조금 이렇게 막 나갈라 그러네. 나는 얘가 입었을 땐 그냥 그랬는데 얘가 입으니 또 귀엽네요. 역시 옷이 사람빨을 받았네. 더 귀여워서 이 옷은 버릴까 하다가 안 버리고 놔둬야겠어요. 근데 좀 걱정되는 게 약간 물듬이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보니까 세탁도 안 한 것 같거든. 그래서 약간 그게 걱정이 돼서 일단 벗겨 놓으려고요. 아이고, 머리를 좀 잘라주고 그래야겠네요. <laughs> 머리가 바스라질 것 같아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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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와, 세상에.
너무 깜짝 놀랐어요. 뭐야? 가파야? 인형이 3,000원이니까 괜찮아요. 이 정도 괜찮아요. 하여튼 제가 이 아이를 위해 옷을 한번 만드는 영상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탐미세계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